자, 세 번째 유형, 지수함수의 함수값. 자, 지수함수가 주어져 있고요. 그것에 대하여 함수값이 주어지고 다른 함수값을 구하래요. 함수값 구하기. 자, 그랬을 때는, 자, 요거는, 요건 뭐죠? 어, 요거는 여기 주어진 것 대입한 거고요. 자, 주어진 것 대입한 거고, 대입한 결과 그거고, 여기 지수 법칙을 이용해라 그랬잖아요. 그 지수 법칙은 우리 앞에서 배운 거 있죠? 어, 앞에 어, 연산 연습하라는 거야. 계산. 계산이니까 우리 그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어떻게 잘 안 돼. 지수 법칙이 잘 안 돼. 그러면은 앞단원 가서 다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여기 앞단원, 앞에 단원 가셔서 공부하기. 알겠죠? 잘 안 되면 앞단원 가서 다시 연습하고 연습하고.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삼백이십육 번. 음, 자, 에프엑스가 있고요. 자, 요거 주어진 게 이렇게 되고요. 자, 에프육을 어, 엠엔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려. 그러면 우리 요거 한번 써볼까요? 자, a의 제곱은 m이라는 거고, 요거 에프이가 m. 자, 그 다음에 에프오가 n이니까 a의 다섯 제곱이 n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랬을 때, 자, a의 여섯 제곱을 얘기하는 거네. 자, a의 여섯 제곱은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나요? 인 거거든. 그랬더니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건 이밖에 없으니까, 선생님, 요 이, 이인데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할 수 있지 않나? a의 제곱에 세제곱 하면 선생님 간단하잖아요. 어, 그러면 요 a의 제곱이 m이니까, 그죠? a 제곱이 m이니까, 그죠? 그럼 m의 세제곱 아니에요? 그, 찾아봤더니 없네? 씨, 어떻게 된 거야? 어, 엠엔에 대한 식이니까 n도 사용을 하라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 요렇게 되면 얼마나 쉽겠어. <laughs> 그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닌가 보다. 그죠? 그러면 다시 a의 여섯 제곱을 요거 말고, 요 방법 말고 다른 방법으로 해보자 이거죠. 그 봤더니 요거 a 제곱의 세제곱은 안 됐어. 그러면 우리가 보면 a 세제곱을 만들 수 있지 않느냐 이거야. 그러니까 얘를 a 세제곱의 제곱으로 보면 되겠는데, 어, a 세제곱을 여기서 만들 수 있죠. 어떻게? a 다섯 제곱에서 a 제곱을 나누면 이게 바로, 어, a의 오 빼기 이에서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요 세제곱을 만들 수 있는데, 그러면 이거는 뭔데? 여기서 이걸 나눈 거니까 n을 m으로 나눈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걸 a의 세제곱에 대입을 하셔서 m분의 n의 전체 제곱 요렇게 풀면 되겠다. 그러면 정답은 오 번이겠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달라는 거죠. 뭐. 그러니까 요 위에 것처럼 해도 되잖아. 되긴 되는 거죠. 그죠? <laughs> 근데 어, 여기 보기에 없으니까, 자, 보기에 요, 요 문제에서 원하는 건 요 아래쪽에 있는 이런 형태다라는 거 확인을 해주시고요.
다음은 삼백이십칠 번. 음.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네요. 어우, 좀 복잡하게 생겼네. 자, 근데 요 f의 p는 삼을 만족시킬 때 f의 이피의 값을 구하여라. 자, 요거를 한번 대입해 보면은 분명히 앞에서 했던 모양일 거야. 자, 여기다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이분의 일이니까 그냥 이분의 이렇게 한꺼번에 이분의 자, a의 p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p제곱이 삼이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뭐야? 얘는 이런 형태를 준 거예요. 이게 육이에요 라는 거지. 양변 이 곱하면 이걸 준 거야. 그죠? 자, 그랬을 때 자, 이피를 대입한 거. 자, 이분의 짠 a의 이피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피제곱 이렇게 구하는 거죠. 그러면 이건 뭐야? 아, 요거의 제곱한 모양, 요거의 제곱한 모양이니까 우리 요거 어려우면은 선생님이 그랬죠. 요거를 어떻게 바꿔라? 아, a의 p제곱을 x라고 생각을 하면 x로 치환하면 그러면 요 형태는 x 플러스 x분의 일 이 육이다라고 가르쳐 준 거고, 요거일 때 자, 뭘 구하면 돼? 여기 위에 있는 거는 어, x의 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을 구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요거 구하는 거야 뭐 쉽죠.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에서 이를 빼면 되는 거니까 자, 요거는 뭐야? 육이니까 육의 제곱은 삼십육 마이너스 이 그러면 삼십사 됐죠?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거는 이분의 삼십사니까 정답이 십칠입니다. 라고 간단하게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어, 치환해서 풀면은 그냥 수학상의 문제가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치환해서 하는 게 좀 훨씬 편할 거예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죠? 그냥 해도 상관없는데. 그지? 예, 그냥 할 수 있으면 그냥 하시고 안 되면 치환합시다. 됐죠? 다음은 삼백이십팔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고요. 자, 요렇게 뭔가가 주어져 있네요. 그죠? 그럴 때 어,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시오. 그래서 그러면 일단 대입을 해볼게요. 자, 삼에 자, 영을 대입하면은 삼의 n제곱이 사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이를 대입하면은 삼의 이엠 플러스 n제곱이 십육이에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자, 요거는 요거는 우리가 살짝 쿵 바꿔보면 삼의 이엠 제곱 곱하기 삼의 n제곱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그죠? 이게 십육이죠? 그러면 우리 뭐 이거 간단하네. 삼의 n제곱이 사잖아. 그죠? 그러면 삼의 이엠 제곱은 이게 사니까 얘가 사겠네. 그죠? 요런 거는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오케이. 됐네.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거, 어, 그러니까 요, 여기서, 여기서 하나 더, 한, 한 단계 더 해볼까? 요거 양변 이분의 일 제곱 할 수 있죠? 요거 양변 이분의 일 제곱.
해도 되죠? 왜냐면 삼의 m제곱 구하려고. 어, 그럼 삼의 m제곱은 자, 요거 이의 제곱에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이가 되는 거. 요렇게 하나 구했어요. 요거 두 개를 이제 이용해서 어, f의 마이너스 일을 풀자. 그러면 삼의 마이너스 m 플러스 n제곱은 자, 여기는 삼의 어, m제곱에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삼의 n제곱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어, 이해되나요? 어, 오케이. 그러면 요게 삼의 m제곱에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요거의 역수 이분의 일이고, 자, 삼의 n제곱은 사니까 요 곱하기 사 하시면 정답은 이가 되겠습니다. 요렇게 풀면 되겠죠. 되셨나요? 음. 자, 다음은 삼백이십구 번. 자, 함수 에프엑스 주어져 있고요. 오의 마이너스 x제곱이네. 자, 어우, 뭔가 이렇게 복잡하게 식이 되어 있을 네, 둘 다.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래요. 그럼 일단, 일단은 그냥 대입. 자, 오에, 자, 마이너스 a 넣으면은 오의 a제곱 곱하기죠. 요 곱하기 요거는 오의 마이너스 이비제곱을 했더니 이십오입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자, 오의 a 마이너스 이비제곱은 오의 제곱이니까, 아, a 마이너스 이비가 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이 지수끼리 같으면 되는 거지. 그지? 어, 그리고 요거 하나 구했어. 그죠? 요거 하나 구했어. 자, 그 다음에 요거, 요것도 적읍시다. 자, 오에, 자, 마이너스의 b 마이너스 a니까 a 마이너스 b제곱으로 적어도 되죠? 그게 오입니다. 예? <laughs> 뭐라고요? 자, 마이너스의 b 마이너스 a제곱, 요렇게. 그리고 여기가 오에 요 마이너스 분배하면 a 마이너스 b라고 적으면 되고, 그게 오의 일 제곱이니까 아, a 마이너스 b가 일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네. 그죠? 그러면 뭐야? 어, 이거 둘이 그냥 연립하면 되는 거네. 이거 두 개. 그죠? 어, 요걸 여기 밑에다가 잠깐 갖다가 써서 여러분 보기 편하게, 자, 두 식을 그냥 빼볼게요. 그죠? 요거는 그냥 빼도 가감법을 이용하는 게 여러분 익숙하죠? 자, 그럼 마이너스 b가 일이니까 아, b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그때 a는 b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영이 되겠네. 그죠? 어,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영 더하기 제곱한 거 일. 정답은 일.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네요. 뭐 어렵진 않은 문제인 것 같아요. 요거 지수 법칙만 잘 사용하시면 어, 충분히 풀 수 있는 그런 유형의 문제들이었습니다.